연의 유비전 엔딩 도원종언. 자룡인가? 미안하군. 그대들의 말을 들었어야 했네. 동오 공격은 아무런 이득도 볼 수 없는 싸움. 복수의 눈이 멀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했네. 그 결과는 참혹했지. 장비, 그리고 수많은 제장들과 이름 모를 병사들을 죽게 하고 말았구나. 자룡, 너는 나를 믿고 공손찬군을 떠나 내게 돌아왔다. 하지만 이번엔 내가 보여준 모습은 올바른 대장의 모습이 아닌 것 같구나. 촉에 많은 장수들이 떠났다. 이제 네가 촉의 기둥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대장은 감정에 치우쳐선 안 된다. 나의 실패를 타산지석으로 삼기를 바란다. 관응, 장포, 살아남아줘서 고맙구나. 복수를 이루지 못한 채 너희들까지 잃었다면 나는 큰 업보를 질 뻔했구나. 자책하지 마라. 너희들은 충분한 활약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너희들의 호의가 있었기 때문이다. 훈련을 거듭하여 아버지를 넘어서는 장수가 되어라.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마소, 그대는 마량과 함께 있었을 텐데. 그랬는가? 이번 전투로 문관들 또한 유명을 달리하였네. 공명이 남아있다지만 혼자서 모든 직무를 수행하지는 못하겠지. 자네는 타고난 재주가 있네. 그 재주로 공명의 힘이 되어주게나.
요화는 온몸이 상처투성이로군. 속히 치료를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요화, 이제 손권에 대한 원한은 접도록 하라. 우리 뜻과 긍지를 잊지 마라. 앞으로는 조비를 주적으로 삼고 그를 쓰러뜨리는데 열과 성을 다하라. 믿음직스럽구나. 촉한에 많은 대장이 떠났다. 이제 네가 대장이 되어 그 일을 꼭 이뤄줬으면 좋겠구나. 공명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보이지 않는군. 그렇군. 혼자 있고 싶네. 모두 물러가 있게나. 관우, 장비, 평생을 함께할 것 같은 아우들이 떠났다. 조조, 그는 언제나 나에게 커다란 벽이었다. 언젠가는 그 벽을 내 힘으로 부수겠다고 다짐했다. 하지만 그 또한 떠났다. 그렇다. 사람은 사람인 이상 언젠가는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걸 부정하고 복수전에 매달렸다. 그 결과가 바로 이런 것인가. 운명을 거스른 대가. 그 대가는 처참하구나. 오, 운장이 아니더냐. 어찌하여 이제서야 나타난 것이냐. 너를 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주의 만류를 뿌리치고 너를 만나기 위해 형조로 가려 했다. 익도, 너는 이런 상황에서도 술 타령이냐? 그래, 어서 가자. 그때로 돌아가자. 닥현에서 우리가 만났던.
미안하군 공명. 모두 자네의 말을 듣지 않은 잘못일세. 그대 덕분에 키워온 촉을 나의 하찮은 복수심으로 망치고 말았네. 나는 이미 틀린 것 같군. 공명, 나의 마지막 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게. 내가 죽거든 내 뒤를 이어 자네가 황제의 자리에 올라주게. 이 모든 것이 촉을 위한 것이네. 심약한 유선이 황제에 오른다면 촉은 곧 망해버리고 말 걸세. 그렇게 해주겠나? 미안하군. 너무 큰 짐을 맡기는 것 같으이. 공명이 있으니 마음 편히 눈을 감아도 되겠군. 한조재흥, 나의 꿈을 이루어주게 공명. 한실을 부흥시키려던 유비는 백제성에서 63세의 나이로 숨지고 만다. 유비, 그는 한실 부흥이라는 꿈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사내였다. 관우 장비를 만나 세상에 나오고 제갈량을 만나 뜻을 피웠으나 관우 장비가 차례대로 죽으며 지고 말았다. 그렇게 유비의 꿈 한조 재흥은 그의 손을 떠나 유선과 제갈량에게 전해졌다. 그 둘은 유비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기억하고 있네 조조. 그것을 위해 나는 당신을 쓰러뜨리려고 모든 것을 바쳤었지.
그리고 벌어진 한중에서의 격돌. 자네와 제대로 맞붙은 최초의 승부이자 최후의 승부. 나는 그곳에서 승리하였지만 완벽한 승리라고는 보지 않았다. 왜냐하면 우리 둘의 승부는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끝나기 때문이었지. 난세가 아니었다면 우리들은 좋은 친구가 되었을지도 모르겠군. 서서 자네 덕분에 나는 전략에 대해 눈을 뜰 수 있었네. 그대가 없었다면 이 자리까지 올 수도 없었겠지. 참으로 고맙게 생각하네. 대국을 보다 보면 자기 자신에게 소홀해질 수도 있는 법. 그래서 일어난 일이 아니겠는가. 역시 그랬는가. 하지만 결국 그날은 오지 못했군. 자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믿음을 저버린 모양일세. 희망이라. 나는 다른 이들에게 그런 존재였는가. 지금에 와서 누구를 탓할 수 있겠는가. 자네의 마음도 몰라봤던 내 책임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지. 미안하네, 방통. 자네의 마음을 눈치챘다면 봉황의 날개짓을 눈앞에서 볼 수 있었을 텐데. 여포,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나눴던 때를 기억하시오.
좀 더 그 이야기를 먼저 할 수 있었다면, 한실붕이라는 싸움의 뜻을 내가 부여해 줄 수 있었다면 중원의 흐름은 분명히 달라졌을 것이라 나는 생각하고 있어. 형님, 그것만은. 또 그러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뒷바라지 하는 건 항상 저. 아, 왜 또 나에게 이런 시련을. 장세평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 빚을 갚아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폐하, 불충을 용서해 주십시오. 결국은 조가의 만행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폐하, 황공하옵니다. 폐하. 운장, 익도. 나만 빼놓고 너희들끼리 먼저 시작한 것이더냐. 아직 술이 따뜻하군. 아주 늦지는 않은 모양이야. 비록 한날 한시에 죽지는 못했지만 우리는 한몸.
그런데 일을 저질러 놓고 나중에 맹세를 해도 되는가? 나의 벗, 공명. 이제 영원히 안녕이다. 이렇게 섭정전의 마지막으로 플레이해본 유비전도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 재밌었습니다. 아직 더 나올 스토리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아쉽게 되었네요. 그동안 함께 즐겨주신 분들 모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조조전 제작진 분들께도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언젠가 다른 삼국지 게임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즐기는 양민이었습니다.